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2020년 고1 모의고사 11월 20번 올림포스 기출독해 22년판 3강의 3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in high school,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we had students, 우리는 학생들이 있었다. 어떤 학생들이냐 하면 who could study in the coffee shop. 이제 두 가지예요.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면서 그 not get distracted by the noise and everything happening around them 이렇게 돼요. 여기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법상 일단 중요하니까 표시해 놓고 커피숍에서 이게 세 가지를 한 번에 해석해 줘야 돼요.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면서도 소음에 의해서 그 방해를 받지 않고, distract는 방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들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는, 이렇게 이 소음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는 그런 학생들을 본 적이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커피숍에서 공부하면 아무래도 좀 시끄러우니까 방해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법상 중요한 거는 여기 수동태 방해받는 거니까 get distracted. 그 다음에 happening 일어나는 모든 일. 이거는 happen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를 happened로 바꾸면 안 된다. 이렇게만 좀 알아두세요. 알겠죠? We also had students. 우린 또한 이런 학생들이 있었다. 어떤 학생들이냐면 who could not study if the library was not super quiet. 이 super이라고 하는 것은 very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도서관이 진짜 진짜 조용하지 않으면이에요. 공부를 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는요. 빈칸 나오면서 변형될 수 있는 포인트예요. 자, 하나 짚어드릴게요. 별건 아닌데 한번 생각해보고 합시다. 여기가 not이 있고 not이 있죠. 예, 그럼 not을 빼버리는 거죠. Not을 빼면 이거 필기 좀 해놓을게요. 이거 동의어로, 동의어라기보다는 could only study, only는 제가 그냥 말을 조금 더 잘 전달하기 위해 쓰는 거예요. If the library was super quiet. 자, 이거 어때요? 이 도서관이 아주 조용해야지만 오히려 공부할 수 있다. 맞죠? 맞죠? 예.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Could not study if가 아니라 unless로 가는 거죠. Unless the library was super quiet. 이거 어때요? Unless는 이 자체로 if not이죠. If랑 not이 같이 들어간 거이기 때문에 여기 not이 있으면 여기도 여긴 not이 있어야 되는데 unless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긴 없어야죠. 그죠? 자, 이 둘 중에 하나로 바뀌어서 빈칸 나올 수 있습니다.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 개가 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이 세 개가. 그다음에 오답으로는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뭐 could not could study unless 이거 안 되죠. Unless the library was super quiet. 이건 안 되죠. 조용하지 않으면 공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니까. 아니면은 막 이런 거. Could not study if the the죠. Was super quiet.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안 되죠. 너무 조용하면 공부할 수 없다. 안 돼. 이거 두 개는 안 되고 이 두 개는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빈칸을 바꿔 나올 수 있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 별거 아니잖아요. 한 번만 읽어보면 별거 아닙니다. 그렇죠? 넘어가고요. The latter students. Latter는요, 후자죠. 후자. 후자는 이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쵸? 후자의 학생들은 latter 스펠링 알아두시고 고통을 받는다. 왜냐하면 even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조차도 it was impossible. 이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가주어, 진주어. Get the type of complete silence they sought. 여기도 that 생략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요. Sought는 seek의 과거죠. 그러니까 찾다, 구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들이 찾는 그 완벽한 침묵, 완벽한 조용함의 종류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오케이? 그렇죠. 도서관이라고 이제 완벽하게 조용할 수는 없잖아요. 이 학생들은요, were victims of distractions. 이건 뭐죠? 그 방해가 되는 것들, 방해가 되는 것들의 희생양이다. 희생자들이다. Who find it very difficult to study anywhere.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가짜 목적어 구문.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그 다음에 find it A to B. 자, 요렇게 구문을 좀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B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B 하는 것이 A 하다는 것을 알게 되다. 자, 요렇게 써놓고 요거 맞춰서 해석하세요. 꼭 하세요. 알겠죠? 여기 difficult, very difficult가 A가 되고 이 study부터가 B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학생들은 방해되는 것들에 대한 희생자들인데 잠시만, 제가 잘못했네요. 다시 볼게요. 여기 중요하네 이거. 이 who는 선행사가 얘가 아니고 얘네요. 얘. 요거 중요하네요. 요거 위치 안 됩니다. 위치 안, that은 되죠. 예, that은 상관이 없는데 위치 안 돼요. 선행사가 바로 앞에 distractions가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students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은 except는 뭐뭇을 제외하고란 뜻이니까 그들의 private bedroom, 완전 사적인 자기 방을 제외하고는 어디서도 공부하는 것을 어렵다고 발견한 학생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예, 이 학생들은 자기의 침실을 제외하고는 그 어디에서도 공부하는 것이 어렵다고 발견한 그런 방해의 희생자들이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아, 선행사를 students라고 봐도 되고요. 요걸로 봐도 이 두 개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예, 어쨌든 이렇게 victim도 여기서 희생자라는 뜻이 돼요. 사람이에요, 사람. 예, students를 가리키는 거. 그래서 who나 that 이거 기억하시고. 자, 오늘날의 세상에서 it is impossible. 이건 가주어 진주어죠. 그렇죠? 이 방해로부터 도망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방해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고자 원한다면 how you must learn how to tackle distraction. 자, 태클이란 단어, 여기가 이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제 distraction은 어디나 있으니까 오늘날에는 어떻게 이것을 대처할 것인가를 배워야 된다. 이게 포인트죠. 태클 이 단어가 중요하네. 대처하는 거니까 deal with, cope with 이런 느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아니면 핸들 네, 이런 단어 알아두시고 당신은 절대로 이 방해가 되는 것들을 없앨 수는 없어요. remove죠. 이건 eliminate는 제거하다. 그 다음에 root out 이것도 알아서 root out, 아, root up이죠. root up 뿌리 뽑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그런데 너는 learn to live with them, 이것들과 함께 사는 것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여기 them이 가리키는 건 이 방해를 하는 것들을 말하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식? ensures that 이거요. that 이하를 보장하는 방식으로. that 이하가 뭐냐면 they do not limit you. 그들이 이 방해하는 것들이 너를 이제 뭔가 제한시키는 거죠. 뭔가 제한시킬 수 없는 것을 보장하는 방식으로. 예, 그러니까 그것들이 여러분을 제한하지 않도록 하는 방식으로 이런 느낌이죠. 그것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배울 수 있다. 함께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한다. 이게 주제인 거예요. 예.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것을 배워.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주제 문장 정도 볼 수 있겠죠. 이 두 개가.
여기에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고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다음에 limit는 제한하다라는 뜻이라서 restrict 이 정도는 알아두세요. 제한하다. 됐죠? 여기는 이제 가짜 목적어 구문이 좀 중요하고 이 부분 아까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런 거 이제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여기도 어법 두 개 있었고요. 여기 who 진짜 중요해요. 이 who which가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네, 이것도 알아두시고 주제문 정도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동의어는 꼭 알아두시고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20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